안녕하세요 수입차 써기 타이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뉴 카니발 9인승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더뉴 카니발 9인승 럭셔리 2019년 시 2019년 3월 경유 오토 검정에 55,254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 룸, 운전석 조호석 깨끗하고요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당연히 있고요 55,000km 자 운전석 조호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조호석 방향 자 운전석, 뒷좌석, 핸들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채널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트렁크 방향이고요 자 이렇게 기아 더뉴 카니발 9인승 럭셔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 신분 판매와 성리로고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인냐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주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선구 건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55,254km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서 기아 더뉴 카니발 9인승 럭셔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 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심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더뉴 카니발 2092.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경해드리겠습니다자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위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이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뉴 카니발 구인선 럭셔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